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의 청년 여러분. 국민의힘 중앙대학생위원장 김채수입니다. 시월 일일 오늘 국민의힘 중앙대학생위원회는 제삼 차 위원 공개 모집을 공식적으로 시작합니다. 국민의힘 중앙대학생위원회는 정당 안에서 청년이 실질적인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만들어진 조직입니다. 그동안 국민의힘 중앙대학생위원회는 대학생들의 정치 참여를 확대하고 정책 토론과 제안, 현장 간담회 등을 통해 말뿐이 아닌 행동하는 청년 정치의 기반을 다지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번 제삼 차 모집은 단순한 인원 보충이 아닙니다. 국민의힘 중앙대학생위원회는 청년이 정책의 소비자가 아니라 설계자가 되기 위한 발판입니다. 정당의 틀 안에서 스스로 고민하고 스스로 제안하고 직접 행동할 수 있는 진짜 정치 참여의 무대를 만드는 조직입니다. 국민의힘 중앙대학생위원회는 그동안 수많은 세미나, 토론회 등에 참여하여 의견을 개진하고 한편으로는 위원분들과 함께 봉사활동을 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해왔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정치에 대해 여전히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정말 지금의 정치권은 청년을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는가? 지금 정부와 여당은 청년의 삶을 이해하고 있는가? 이재명 정부는 청년을 위한 정부라고는 말하지만 실제로는 청년의 삶에 귀 기울이기보다 청년 프레임 안에 가둬둔 데 급급해 보입니다. 일자리, 주거, 교육, 미래, 그 무엇도 청년이 중심이 된 정책은 찾기 어렵습니다. 청년은 들러리가 아닙니다. 청년은 대한민국의 오늘이자 내일입니다. 우리는 이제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청년이 직접 정치의 주체로 나설 수 있는 조직을 만들고 청년의 현실을 반영한 정책을 만들어갈 동지들을 모집하겠습니다. 제도권 밖에서 외치는 청년의 목소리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정당 안에서 실질적인 권한과 책임을 가지고 움직이는 청년의 목소리는 더 큰 변화를 이끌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중앙대학생위원회는 더 많은 청년들과 함께 그 변화를 만들고자 합니다. 중앙대학생위원회는 형식적인 조직이 아닙니다. 청년이 실제로 기획하고 제안하고 함께 성장 있는, 성장하는 살아있는 조직입니다. 다양한 청년 세대가 함께 모여 정당의 내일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조직입니다. 이번 제삼 차 국민의힘 중앙대학생위원회 위원 모집은 변화의 의지를 가진 청년들을 기다립니다. 말뿐인 청년 정치는 이제 끝나야 합니다. 청년이 주도하고 청년이 설계하고 청년이 말하는 정치를 만들겠습니다. 지금 우리 미래 세대가 겪는 불안과 분노, 절망과 가능성을 정치로 바꾸는 일, 그 출발이 바로 국민의힘 중앙대학생위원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